평생교육사 자격증이 개정되었다는 사실, 구법 대상자시라면 신법 대비 자격증 취득하실 때 상대적으로 유리한데요. 안녕하세요. 알리고올리GO 곽과장입니다. 오늘은 평생교육사 자격증 취득 방법과 활용 방안까지 짧지만 정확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평생교육은 크게 학점은행제와 독학학위제 같은 학위 취득 제도를 관리하는 분야, 지역 평생교육센터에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 및 운영하는 분야로 나뉩니다. 평생교육사는 이 두 분야에서 전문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인데요. 따라서 자격증이 있다면 평생학습기구, 평생교육시설 등 다양한 곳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평생교육사 자격증은 일 급에서 삼 급까지 있으며 교육부 산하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격증 취득 방법은 필수 과목 이수 및 학력을 구비하거나 삼 급 자격 취득 후 평생교육기관 업무 경력을 통해 승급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림에 언급된 필수 및 선택 과목은 다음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요. 결국 삼 급을 취득하셔서 경력을 채워 순차적으로 승급할지, 이 급을 취득하여 경력을 채워 일 급으로 승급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후자가 많은데 이 급 취득해서 일 급 승급하는 게 더 빠르고 효율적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과목 이수 관련 중요한 부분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바로 평생교육사 자격증이 이천구 년 개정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개정 전 구법이 존재하겠죠. 지금 보시는 자료는 구법과 신법 내용인데요. 필수 또는 선택 과목 중 한 과목이라도 이천구 년 이전에 시작해 이수한 과목이 있다면 구법 대상자로 구분된다는 내용입니다. 구법 대상자라면 신법 대비 이수 과목이나 실습 시간 차이가 있어서 자격증 취득하실 때 상대적으로 유리한데요. 구법 대상자 여부는 대학에 준하는 기관의 성적증명서를 확인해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유사 또는 동일 인정 과목도 확인을 해야 하는 부분이고요. 혹여나 예전에 내가 평생학습, 노인이나 교육 관련 수업을 교양학점으로라도 이수한 것 같다 하시는 분은 간단하게 성적증명서 하나 준비해서 저희에게 물어봐 주세요. 구법, 신법 대상자 여부를 정확하게 구분해 드릴게요. 저희 상담 링크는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물어봐 주세요. 자, 그러면 자격증 취득을 위한 수업은 어떻게 듣느냐? 평생교육사가 국가에서 운영하는 자격 제도인 만큼 학점은행제로도 필수 및 선택 과목 이수가 가능한데요. 삼 급은 전문학사 이상 학력의 일곱 과목 이수, 이 급은 전문학사 이상 학력의 열 과목 이수가 자격 요건입니다. 학점은행제는 한 학기에 여덟 과목까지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전문학사를 이미 갖고 계시다면 삼 급의 경우는 한 학기, 이 급은 두 학기 만에 자격 요건 구비가 가능합니다. 이, 삼 급 필수 과목 중에 평생교육 실습이라는 과목이 있는데요. 개정법 기준으로 백육십 시간 이상을 실습하셔야 하는데 구법 대상자는 시간이 더욱 짧으니 참고해주세요. 일각에서는 평생교육사 실습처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는데 걱정 마시고 저희한테 거주지에서 가장 가까운 실습처 알아봐달라고 물어만 주세요. 상황과 환경에 가장 적합한 곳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의 겁먹기보다 십일 년차 교육 전문가에게 물어보는 게 낫겠죠. 그럼 평생교육사 취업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한국평생교육사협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평생교육사 직무수행 영역을 보시면 다양한 직무를 커버하고 있는 만큼 평생교육사를 필요로 하는 곳이 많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이렇게 영상을 촬영한 시점에서도 신규 채용 공고가 새롭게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평생교육 기관마다 특정 급수의 평생교육사 자격증 보유 인원을 의무 배치해야 하는 기준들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평생교육사 자격 취득 현황을 보시면 일 급은 아무래도 오 년 경력이 필요해서 그런지 소지자가 많지는 않은데요. 아시다시피 한국은 고령 인구가 증가하고 사회도 급변하고 있어 평생교육의 중요성이 국가 차원에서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미리 준비하셔서 평생교육사 일 급까지 노려보셔도 좋지 않을까요? 어떻게 취득하는 자격증인지 궁금해하시는 지금이 바로 도전해보실 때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 편하게 물어봐주세요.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의 도전을 서포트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